안녕, 뽀식이.
안녕.
자, 오늘도 뽀식이가 돌아왔지.
<laughs> 안녕.
우리가 낚시하다 보면은 지렁이를 쓰고 남았을 경우가 많을 거야, 그지?
그치.
아니, 남았을 때 어떤 분들은 인심 좋게 같이 이제 옆에서 말고 다 하면 그 양반 다 주고 가고, 그렇지, 바다 뿌리고 간다고.
<laughs> 응. 응.
근데 그러지 말고, 이 지렁이는 이제 지금 가을 시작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걸 염장한 것도 써도 괜찮아.
왜 지금 써도 괜찮다고 하는 거야? 여름에 쓰면 안 돼, 염장 지렁이는?
여름에는 좀 생으로 하는 게 나은 게 뭐냐면 고기도 그래도 자라. 잘 먹이 활동 그렇게 심하지 않잖아.
응.
이제 가을에는 이제 겨울에 먹이 활동이 없으니까 보충시켜서 먹이 활동 가을에 많이 한다고.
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적으로 지렁이를 갖다가 쓰고 나면 버리던가 옆 사람 주던가 막 하지만
이걸 갖다가 또 다음에 쓸 수 있는 비법이 있어.
응.
바로 염장 지렁이라는 거야.
염장 지렁이.
그래서 내가 오늘은 그 염장하는 법을 알려줄 거야.
음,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렇지. 자, 지렁이를 사면은 이 안에 보면 지렁이 질석이라는 게 플러스 돼 있어.
음. 음.
이거 버리지 말고 그대로 그냥 다 가져와서 쓰면 되는 거야.
어, 그럼 꽉도?
그렇지. 각도.
아.
비닐 봉지까지.
어, 그냥 산 그대로에다가 염장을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자, 우선 지렁이 이렇게 남았다고 쳐.
음.
남은 지렁이를 갖다 그대로 봉지 안에 열고 부으라고 이렇게.
음. 어어어.
부으고 여기서 집에 소금이 있잖아. 그렇지 않으면은 낚시 지렁이 사시다가 소금 조금만 주세요. 사장님 나한테 말하면 무조건 줘.
어, 굵은 소금. 오케이.
음, 한 주먹 갖다가 야, 뿌리라고 이렇게 하나하나 손을 만져서 이렇게 막 섞어주라고 소금하고. 근데 지렁이 못 만지는 분은 장갑을 끼고 이렇게 해도 돼. 관계는 없어.
으, 좋아, 좋아. 난 못하겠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봉지를 말아서 지렁이는 삼 분에서 오 분만 딱 절이는 거야.
음, 왜 그래야 되지?
어, 그 이상 절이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지렁이가 소금 염장하다 보니까 삐쩍 말라면 가늘어져 버려.
아,
그러니까 삼 분에서 오 분만 하면 지렁이가 그냥 죽어버리는 상태야.
음,
그럼 그 안에 배설물만 조금만 뱉다고 토실토실하다고.
음,
자, 지금 다 정리해놓고 해놨으니까 한 오 분 있다 올게. 안녕. 뿅. 자, 지렁이 염장하는 동안 하나 알려줄 게 있어.
음,
어, 다른 분들은 지렁이를 소금에 뿌려가지고 신문지를 깔거나 아니면 말린다고.
어,
너무 말리면 쫙 말라버리고 가난해져 버려.
음,
근데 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해.
음.
지렁이 가게는 쏟아서 거기에 보면 지렁이 질석이라고 플러스 돼 있어. 그걸 같이 놓으면 질석이라는 게 물기를 빨아주고 잡아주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말릴 때 너무 바짝 말린다는 소리지.
그렇지. 너무 말리면 바늘에도 안 끼워지고 그렇잖아.
어, 응.
근데 내가 하는 방법은 바로 그냥 부들부들 물기가 있으니까 끼기도 좋고 물속에 던지면 원형 복귀가 되는 거지. 그 방법을 하는 거야 지금.
어. 그러니까 이제 완전하게 건조를 안 하는 방법으로다가 염장을 한다 이거지.
그렇지. 자, 지금부터 이제 오 분이 지난 것 같네. 자, 이제 지렁이가 죽었어. 비닐 봉지를 아까 지렁이 깍 있지?
응.
깍 속에 넣어서 감싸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어, 이러면은 굳이 뺄 필요가 없잖아.
아니야. 염장할 때 보면 지렁이가 이렇게 뭉쳐져 있지. 나중에 쓸 때 보면 막 뛰다 보면 잘라지고 뭐 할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제 한 줄 한 줄씩 빼낸다는 뜻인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나무젓가락도 이왕이면 하나 있는 게 좋겠지.
이제 하나하나씩 분리해야 되니까.
응. 그렇지. 아, 지금 해볼게. 지렁이 한 마리를 딱 꺼내서 이쁘게 가지런히 이렇게 놓는 거야.
응.
놓고 계속 이렇게 하나하나 옆으로 이왕이면 안 눌러볼게. 따로따로 포장.
아빠는 지금 쇠지렁이를 한 통을 다 써서 이렇게 많은데 아마 다른 분들은 이렇게 많지 않을 것 같은데.
남은 지렁이로 하는 거니까.
그렇지. 많지 않지. 나야 지금 세팅을 하는 거니까 알려주는 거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넣으라고.
응. 응.
여기에 한 다섯 개, 한 많이 들으면 여섯, 일곱 개, 여덟 개가 들어가. 근데 나는 다섯, 여섯 개만 놓을 거야.
응.
여기서 하나하나 이왕이면 살짝 좀 털어가지고 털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 간지런히 옆에 이제 이렇게 하는 게 낫겠지.
어. 응.
여기 지렁이 밑에 깔았으면은 여기에 지렁이 보면 옆에 보면 질석하고 소금이 좀 남아있는 게 있어.
응. 응.
이걸 같이 옆에다 이렇게 같이 좀 뿌려 위를 덮어버리는 거야. 이렇게 살짝. 그래, 그래 엉겨붙지 않지.
아. 만약에 지렁이가 더 많이 남았으면 이렇게 깔고 이 위에 또 지렁이 놓으면 되나? 한 줄씩?
그렇지. 이렇게 하나씩.
아, 층층이 햄버거 하듯이.
그렇지. 층층. 그렇지. 그 위에 털고
응. 더 남았으면 그 위쪽에 또 그렇게 한 마리씩.
털고 이렇게.
아.
그럼 나중에 쓸 때도 깔끔하잖아.
우와. 분명 많이 남아봤자 열댓 마리 됐겠다.
열댓 마리도 이렇게 해서 보관했으면 나중에 쓸 때 조금만 사도 되잖아, 지렁이는.
그치.
이건 이 층을 싼 지렁이야.
일 층 하고 그리고 이제 소금이랑 그 질석 뭉탱이 깔고 그 뒤에 지렁이 한 층 더 씁니다.
음. 올린 거지.
지금 상태를 봐봐.
응.
그대로 토실토실 하잖아. 딱 오 분 동안 염장한 지렁이야.
음.
또 남았으면 질석하고 소금하고 염장돼 있는 것을 여기서 또 살짝 살짝 뿌려주는 거야.
어, 그러면은 벌써 한 통 완성이다.
엉키지 않게. 이렇게 안 보이게 살짝 살짝 뿌려주는 거야.
음, 나도 한번 해볼래.
아니, 반대로 머리가 이쪽으로 오게.
지렁이는 이왕이면 한 방향으로 해야 나중에도 내가 지렁이 한 마리만 끊을 때 어느 쪽에 머리 있나 알 수 있게.
한쪽으로만 해주는 거지. 자, 방금 염장한 지렁이. 염장하기 전에 생지렁이에요.
오, 확실히 차이가 있다.
약간 물기가 빠졌으니까 여기 조금 벌써 꼬들꼬들 얇으면서도 축 늘어지고 이건 쌩쌩하잖아.
음.
자, 이거는 방금 염장한 지렁이, 이건 생지렁이.
음.
딱 비교를 해보면은 약간 물기가 빠진 상태고 물기가 통실통실 그대로 있는 거고.
음. 아, 그러네. 이게 두께 자체가 다르네.
음, 대신 이거는 쫄깃쫄깃하니까 잘 끊어지진 않지. 이건 끊어지지만.
아, 그러겠다. 끊어지진 않겠다.
자, 그 다음에 비닐을 덮지 말고 그대로 종이갑을 덮어주면 돼.
어.
그러면 이 물기가 종이갑에 흡수되면서 쫀득쫀득해지는 거야.
아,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비닐 봉투로 묶지 말라.
이제 비닐봉투로 하기에는 수분기가 그대로 위에 남아있잖아. 날아가질 않잖아.
음.
그러니까 그럼 지렁이가 계속 물컹물컹할 거 아니야. 물기를 빠졌어도 비닐로 감싸지 말고 뚜껑만 닫으면 배이잖아.
음. 아, 그러면 이제 낚시 가게에서 샀던 지렁이 통, 그리고 내용물, 비닐 봉투까지 한 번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네.
그렇지.
어.
며칠 지난 상태를 내가 한번 그 지렁이 한 걸 보여줄 거야.
좋아요. 보여주세요.
지렁이 바늘에 끼기 저렇게 꼬들꼬들해졌어. 염장하는데 소금 뿌리고 오 분. 또 그걸 차곡차곡 쌓아서 정리하는데 십 분. 딱 십오 분이 될 것 같아.
음.
직접 염장하고 더 정성껏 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쓸 거니까.
그치, 그치.
아무래도 관리도 이제 소홀히 하지 않고
음. 맞아. 자, 그러면은 염장한 지렁이를 보관하는 기간이랑 장소는 어떻게 돼?
선선한 곳에 보관하면 돼.
음.
뜨거운 곳에만 안 놓으면 돼. 여름에는 근데 상하니까.
아, 소금이 녹을 수도 있고.
지금 가을 날씨는 밖에 선선한 게 차에다 트렁크에 놔도 되고 아무 데나 돼.
음. 아, 좋네, 좋네. 그러면은 지금은 무슨 실험을 해볼 거지?
염장 지렁이 며칠 전에 한 거를 바늘에 끼워서 물에 한번 담가 볼게. 자, 지렁이를 바늘에 끼워볼게. 그냥 다 껴도 돼. 이거는
지금 바늘에 이렇게 낀 경우는 만약에 떨어져도 이 밑에 부분에 잘라진 경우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계속 남아있지.
여기, 여기가 땡땡하고 두툼하니까 말랐으니까.
아,
근데 이걸 물속에 넣으면 조금만 있으면 원형 복귀가 될 거야 아마.
좋아요. 한번 넣어볼게요.
한번 넣어볼게. 이제 바닷물이라고 하면 뿅 넣는다. 아, 지금 이제 오 분이 지났네.
응.
몸뚱아리가 토실토실해있고 말랑말랑해졌네.
어, 한번 만져보자. 지금 염장한 거를 물속에 한번 풀어서 넣어본 상태고, 움직이는 것 같네.
음, 똑같이 지렁이가 움직이는 것 같지.
어, 음, 좋아.
끊어지지 않지 잘 이래도. 짠.
<laughs> 음,
그치? 자, 오늘 여기까지. 잘 이해가 됐나 모르겠네.
잘 이해됐어요.
됐으면 좋아요, 구독은 필수.
좋아요.
알람까지.
<laughs> 안녕.
큐. 안녕.